분명 리더인데 찡찡대고 있어. 아, 나 이거 아, 하기 싫어 막 이러고 있어. 멤버들 딱 확인해.
응.
아, 네.
어, 맞아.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아, 너무 기특하다야.
야, 진짜 잘한다.
채연 언니, 근데 있잖아요. 지연 언니 이거 써도 돼요? 아이스티피 좋아하는.
좋아한다고.
나 아이스티피 너무 좋아해! 이러면서 병아리처럼 계속 얘기했지. 딱딱딱딱 언니 이건 이렇게 하고요. 화장실은 여기고요. 여기다 언니 짐 놔두면 되고요.
귀여워.
이러면서 막 얘기해줬어가지고.
응.
너무 귀여워.
아츄! 연습실 가면 항상 자기야 하고
응.
응.
부르는 내 자기야.
자기야.
랄랄레로 하면서.
우리 자기. 아, 뭐 맨날 뭐 드랄랄레 드랄랄라 이러고 있어요.
맞아.
진짜 저 귀여운 얼굴로 맨날. 그러니까 내가 애들하고 누구한테 배웠어? 배우 누구한테 배웠어? 이러면은 다현 자기한테 배웠다. 자기야.
항상 다른 자기야.
이러면서 파이어
항상.
첫인상 뭔가 표정이
파이어. 둘이 막 어, 뭐 이러고
어, 어, 응.
진짜
있어. 뭐 이런 이상한 소리가 나 뒤에서.
루틴이 생겼어요.
뒤, 뒤에서 뒤돌아보면 둘이 키 큰, 키 크고 예쁜 사람 둘이 막 뭐 이러고 있어.
근데
그래. 근데 그런 게 너무 재밌고.
어, 내 렌, 내 렌즈 어딨어? 막 이러고 있어. 아, 나 so 힘들어. 집 가고 싶어.
어, 잘한다, 잘한다.
이러고 있어, 맨날. 리니가 물어봤어요, 저한테. 언니, 이거 머리 붙였는데 어때? 뭐가 제일 나은 것 같아? 그래서 나도 무조건 긴 머리야. 제발 붙여. 이랬는데 근데 선생님들이 아무도 내 긴
목소리 똑같아.
잘 따라온다.
머리를 좋아해주지 않으셔서 나 너무 슬퍼. 이러고서 내가
정말
똑같아.
여러분, 여기
바뀌지 않아.
맞아, 맞아.
여기 여기 맛있는 마들렌 있으니까 먹고 싶은 사람 내려와서 먹어요.
진짜 똑같아.
이러면은 어, 언니 진짜요?
똑같다.
어, 언니.
너는 저번에 유빈이도 그렇고 왜 이렇게 똑같이 따라하냐?
어, 언니. 아, 만나서 반갑습니다. 막 이러면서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뭔가 첫인상은 야 이런 느낌이었더니 첫인상 어? 어?
어, 맞아, 맞아.
지연 언니?
아, 그래, 뭐, 왜, 왜 그거라면서요.
왜?
왜,
소연 언니! 소연 언니!
아, 네, 채연,
어, 맞아, 맞아, 똑같다. 뭐야?
<laughs> 소연 언니!
너 삼켰어, 진짜.
어, 지연 언니! 이러고 올 때는 왜, 왜?
<laughs> 똑같다.
또 무슨 일이야? 이러면 막 언니 제가 오늘 도시락을 쌌는데요.
어, 이거 똑같아.
이러면 뭔가 항상 이러고 와.
언니 제가.
뭔가 약간 말투가 되게 울먹이는 말투다, 뭔가.
이거 어, 뭐야?